고당도 플랫폼, 이 플랫폼의 위대함이 점점 이제 남들 눈에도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. 이 플랫폼의 위대함이라 첫 번째, 그 매사에 모든 면에서 앞서가는 게 이 플랫폼의 장점입니다. 이렇게 비가 왔는데 당도가 차면 당도가 엄청 좋거든. 지금요. 맛있어야 먹거든요. 과일은 기호식품이다. 이렇게 복숭아 뭐 안고 다녔지만 가락동보다 훨씬 싸고 맛있습니다. 뭐 이런 식으로. 이게 작은 데서 차이가 나는 거거든요. 100만원, 일매출 100만원에 과일 종류 해보면 한번 이렇게 노트에 적어보세요. 100만원 팔려면 과일이 얼마가 있어야 되는지, 몇 박스가 있는지가 딱 나옵니다. 정말 몇 장 안 돼, 몇 박스 안 됩니다. 100만원 팔려면. 근데 이거를 가격, 품질, 그 다음에 타이밍 다 맞춰야 되거든요. 쉽지 않죠. 뭐 그래서 예전에도 뭐 가을수 사장이 지금 메인이 없다. 그렇지만 메인이 없는 메인이 되어야지 이게 정상적으로 돌아가는 거예요. 메인이 확실하게 메인이 있으면 재고 맞습니다. 플랫폼은 왜 재고를 안 맞느냐? 그 대극천 이런 게 와도 자기가 얼마 정도 나올지를 모르는 거예요. 근데 가락동에서 사면 비싸거든요. 근데 산지를 땡기면 어느 정도 경쟁력을 갖추거든요, 조금씩. 그러니까 자기가 그걸 모든 걸 하지 않아도 이 플랫폼 자체에서 돌아가는 거예요. 뭐 참에 내일 좀 당도 좀 올려가 좀 올려주고, 뭐 결국은 뭐 이번 주는 복숭아죠 또. 응? 그럼 뭐 팔 게 없잖아요. 그 다음 체리 좀 팔고, 뭐 체리 이런 것도 뭐 그래도 구체적인 증거로 제가 처인구에서 가장 먼저 500관을 8,000 팔았습니다. 물론 이마트도 좀 싸게 팔지만 어쨌든 일반 그냥 슈퍼마트 이런 가을 가격보다는 내가 먼저 팔았잖아요. 빙으로. 그러니까 어느 정도 매출이 잡히죠. 체리 매출이 꾸준하게. 뭐 이런 거죠. 그래서 플랫폼은 엄청난 거다. 그래서 오늘 이제 가장 핵심적인 게 이제 다음 주 월요일 날 천리에서 가장 좋은 자리를 계약합니다. 뭐 게임 끝난 거죠.
뭐 그 자리 얻으면 뭐 가을 가게하고 천리에서는 평생 먹고 사는 거예요. 이게 뭐 플랫폼 플랫폼 하는 이유가 아시죠? 돈이 안 남는 거예요, 이게 처음부터 크게. 응? 어쩔다가 이렇게 뭐 유행 타고 뭐 이럴 때 마진이 좀 좋고 뭐 이렇게 매출도 좋을 때도 있었죠. 하지만 그건 잠깐, 경쟁이 또 바로 시작되거든요. 그래서 마진이 없거든. 그래서 뭔 얘기냐? 결국은 물류비, 인건비에서 수익이 남아야 되는 거야. 그러면 오직 한 가지, 접근성, 자리에서 이겨야 된다고요. 그 고당도의 가장 치명적인 약점이 뭐다? 돈이 없다. 막 권리금 2억, 2억 주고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있었으면 이렇게 고생 안 했죠. 자, 그렇지만 브랜드를 키웠잖아요. 내가 천리 들어가면 오픈 첫 달에 바로 그냥 영업이익 900 남습니다. 가게세 뭐 110만 원 내고. 참, 얼마나 쉽습니까? 돈 벌기가. 응? 응? 야, 어? 남들 과일 장사 뭐 진짜 10년 뭐 이렇게 해도 못할 거를 그냥 뭐 들어가자마자 하루 만에 하는 거 아니에요? 하루 만에. 응? 참, 이걸 왜 모르는지. 응? 이게 뭐 왜 모르는지를 모르겠어요. 첫 번째, 그냥 날짜 되면 날짜대로 알아서 다 돌아간다는 이런 거를 왜 모르는지 참 안타깝습니다. 그래서 나의 가치가 굉장히 저평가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이제 천리점 오픈하면서 스토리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